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아이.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여러분 말씀 끝나고 예배 다 끝난 다음에 뭐가 있는 줄 알아요? 요거 여기 뒤에 있잖아요. 인형극 할 거거든요. 네, 자, 인형극 하기 전에 잠깐만 금방 금방 전도사님이 말씀 전하고, 네, 다 예배 끝나고 이제 인형극 볼 건데 그 전에 잠깐만 잘 집중해 줘야 돼요. 여러분이 집중 안 하면은 설교가 일찍 끝날 거예요, 늦게 끝날 거예요? 늦게 끝나요. 어, 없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집중 안 해주면은 늦게 끝날까요, 일찍 끝날까요? 늦게 끝나요. 왜냐면은 집중을 못하면은 전도사님이 집중을 시키려고 막 이렇게 시간을 써야 되거든요. 알았죠? 자, 합주기가 됩시다. 얘기 뚝. 조용히 하는 거예요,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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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봐요. 자, 금방 전도사님이 빨리 말씀 잘 전해줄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 뭐냐면요, 천국에 가는 유일한 방법. 천국에 가는 유일한 방법에 대해서 잠깐 전도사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자, 올해는 몇 년도죠? 다시 안 들려. 시작. 몇 년도? 맞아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오월 며칠? 오월 일일. 자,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전사님이 지금 할 얘기는 몇 년도에 있었던 일이냐면요, 이천이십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제일 중요한 날이에요, 그날이. 왠 줄 알아요? 세계의 역사가 새로 시작되는 날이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자, 이천이십이 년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자, 잘 들어봐요. 어떤 한 애기가 응애 응애 태어났어요. 이 애기 이름이 뭘까요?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누가 태어난 날이에요? 그죠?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잖아요. 영어로 Jesus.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거든요. 자, 근데 예수님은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들어봐요. 예수님은요, 어떤 분이냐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뭐예요? 신이에요, 신. 그죠? 이 세상을 만든 지식도 힘도 무한한 신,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동시에 사람이래요. 아기가 태어났는데 어? 사람이, 분명히 사람이에요. 그죠? 응애 응애 울고 엄마 젖도 울고 먹고 아기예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래요. 우와, 말이 돼? 말이 돼? 하나님인데 어떻게 사람이야? 근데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요, 사람이 되셨대. 이천이십이 년도 전에. 이천이십이 년 전에. 왜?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왔을까? 여러분, 신이 왜 사람이 돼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을까? 자, 일 번 재밌게 놀라고.
신은 몸이 없으니까 사람처럼 몸을 딱 만들어가지고 신나게 놀려고 이 땅에 왔다. <laughs> 손 든 사람 있어요? 자, 또 왜 왔을까? 여러분 어때요? 왜 온 것 같아요, 예수님이? 아, 우리 너무 정답만 말하는데, 이 친구들. 자, 왠지를 오늘 이야기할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뭐예요? 하트! 우리의 마음이에요. 자, 우리의 마음 안에요, 뭐가 있는 줄 알아요? 여러분 마음 안에를 잘 들여다보면요, 뭐가 있냐면요, 한 글자! 죄가 있어요. 우리 마음을 잘 돌아보면 죄가 있어요. 죄가 뭔지 알아요? 자, 죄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죄는요, 아까 우리 뭐 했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했죠? 미움, 이웃을 미워하는 마음, 다투는 마음, 다퉈요, 싸워요. 친구들이랑 싸운 적 있죠? 엄마 아빠랑 싸운 적 있죠? 동생이랑 싸운 적 있죠? 그죠? 동생 없어요? 그죠? 미움, 다툼, 질투. 자, 그 다음은 고집부린. 여러분 고집부린 적 있어요? 나 이거 갖고 싶단 말이야. 고집부린 적 있어 없어요? 전사님도 고집부린 적 엄청 많아요. 고집부려요. 짜증내요. 짜증내는 사람 있죠, 여기도? 짜증내는 사람 있죠? 자, 자수하세요. 짜증내요. 삐져요. 삐져요. 응? 나 너희랑 안 놀 거야. 삐져요. 이거 죄예요. 그죠? 욕해요. 다른 사람들을 비마, 비방하고 욕하고 함부로 말해요. 네. 그죠? 욕하는 친구들, 친구들을 함부로 말하는 친구들. 네. 아, 루이가 어저께 고집 부렸어요. 큰일 났네, 이거. 아, 친구들, 여러분, 여러분은 모르지만 <laughs> 여러분의 친구들은 알고 있어요. 루이야, 루이야. 루이는 뭐, 루이는 기억이 안 나지만 옆에 있는 친구는 기억이 날 수 있어요. 그죠? 또 반대로, 어, 그죠? 반대로 제이가 잘못한 거를 루이가 기억할 수도 있어. 그죠? 또 내 마음대로 하려는 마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내 마음대로 하려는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는데 이게 뭐라고요? 한 글자로 죄예요. 죄예요. 우리 마음속에서 시작돼요, 죄는. 자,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만 모여서 사는 거예요. 시기, 미움, 다툼, 질투, 짜증, 원망, 불평, 싫어하는 마음, 내 마음대로 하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 어딜까? 어, 맞아요. 지옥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서요, 이 땅에서요, 아까 전에 봐요. 여러분, 우리들이 여기 다 모여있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서로 다 미워하고 다투고 질투하고 고집부리고 짜증내고 삐지고 욕하고 마음대로 살아가요. 여기서 있는데 막 그러고 있어요. 그럼 여기가 어딜까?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죠? 지옥에서 살고 싶어요? 그죠? 지옥에서 살기는 싫죠, 싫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지옥을 살아가요. 왠지 알아요? 친구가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다투거든요. 싸우거든요. 불평하고 시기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데 마음대로 안 되면 막 화가 나거든요. 자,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이요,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만드셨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디로 보내야 돼요? 지옥에 가야 돼요. 왠 줄 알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다 이렇게 살아가니까 거기가 어쩔 수 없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죠? 모든 사람들은 지옥에 가야 돼요. 근데 천국은 어떤 곳일까? 천국은 어떤 곳일까? 이런 곳이에요. 영원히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사는 곳이 천국이에요. 자, 보세요. 천국은 어떻게 살아가나 봐봐요. 천국 서로 사랑해요. 또 양보해요. 칭찬해요. 친절해요. 기뻐하고 잘 어울리고 격려하고 넓은 마음으로 살아가요. 여러분, 여러분요, 죽은 후에 어디서 영원히 살 것 같아요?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 같아요? 한 번도 짜증낸 적 없어요? 불평한 적 없어요? 다툰 적 없어요? 여러분, 앞으로 나는 앞으로 한 번도 다투지도 않고 미워하지도 않고 싸우지도 않고 나는 내 맘대로도 안 할 거고 나는 이웃을 사랑하고 평생 동안 그렇게 살 수 있어요? 한번 손 들어볼까? 난 과거에도 한 번도 짜증도 미움도 다툼도 시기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내 마음속으로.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예요. 난 할 수 있어. 난 그렇게 살 수 있어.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만 어디 가야 돼요? 천국 가야 돼요. 왠지 알아요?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거기 있으면 천국이 안 되거든요. 자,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천국에서 살 것 같아요? 지옥에서 살 것 같아요? 죽은 다음에? 지금 지옥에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지옥 같은 삶을 사는 사람도 있어요. 천국 같은 삶을 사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은 천국에서 살 것 같아요? 지옥에서 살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의, 여러분의 엄마 아빠는 천국에 사는 것 같아요? 지옥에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여러분 보세요. 미움, 다툼, 질투, 고집, 짜증, 삐지고 욕하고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지옥을 살아가는 삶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뭐라고 했어요? 한 글자로? 죄라고 했어요. 죄. 하트가 아니라 죄예요. 죄가 있는 사람은 어디에 가야 돼요? 지옥 가야 돼요. 왜냐면 그게 좋거든요. 하나님은요, 너희들이 좋아하는 대로 가라 하고 하나님이 지옥에 보내시는 거예요. 왠 줄 알아요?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들만 모여있는 데거든요. 자, 근데 오늘 이야기해 줄 건 뭐냐면요, 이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따라해 줄까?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 <laughs> 자, 어떻게 하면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 자, 이런 방법이 있어요. 딱 하나밖에 없어. 누군가, 누군가가 대신해서 지옥의 고통을 나 대신 당해주는 거. 자, 자, 루이야, 루이야. 제이가 지옥에 가야 돼, 만약에. 자, 제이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제이를 루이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하잖아. 그래가지고 루이가, 자, 좋았어. 내가 사랑하는 제이를 위해서 내가 대신 지옥에 가겠어. 자, 루이야, 가겠어, 안 가겠어요? 못 나와요, 영원히. 자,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같이 갔네요. 아, 큰일 났어. 자, 여러분 어떡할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를, 우리를 대신해서 지옥에 내가 가겠어요 하는 사람이 있을까?
진짜로 간다고, 간다고 하면요, 무서워서 도망갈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말하지만 무서워서 도망가요. 왠지 알아요? 지옥은, 네, 지옥은 훨씬 더 끔찍한 곳이거든요. 자, 근데 누군가 내가, 내가 이 사람을 대신해서 지옥에 가겠습니다 라고 자원해서, 자원해서 대신 지옥에 갈 사람이 필요한데 아무도 없어. 그죠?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자, 근데요, 누가, 누가요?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누굴까? 예수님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인데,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신 예수님께서요, 하나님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요, 제이를 위해서, 루이를 위해서 지옥에 대신 가겠습니다. 자, 그죠? 네. <laughs> 여러분, 우리를 대신해서 지옥의 고통을 대신 당하려고 하나님이 사람이 된 거예요. 그죠? 자, 사람이 되셨어요. 자, 예수님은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냐면요, 사랑하시고 양보하시고 칭찬하시고 친절하시고 기뻐하면서 잘 어울리고 격려하고 넓은 마음으로 평생을 사셨어요. 근데 아무 죄도 없는데 서른세 살에 삼십삼 년 딱 사신 다음에 아무 죄도 없는데 사람들이요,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요 끌어다가요, 십자가, 여기 십자가 있죠? 이거보다 훨씬 큰 십자가에다가 예수님을요 땅, 땅 못 박아서요, 예수님이 질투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네, 더 큰 십자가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죽으셨을까? 왜? 우리 대신 지옥의 벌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요, 예수님한테요, 그러면 네가 십자가에서 죽어야지 너는 지옥의 벌을 받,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예수님을요, 십자가에서 죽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옥의 벌을 십자가에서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대신해서 다 받으셨어요. 자, 안 갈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요, 이제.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대신 지옥의 벌을 받았어요. 여러분, 지옥은요, 여, 죽은 다음에 영혼으로만 가는 게 지옥이 아니에요. 아까 우리, 우리 사도신경 노래했죠? 몸의 부활과, 왜 우리가 몸이 나중에 부활할 거예요. 부활할 거예요. 몸과 영혼이 다시 합체할 거예요. 합체! 해가지고 살아나요. 그 다음에 가는 데가 지옥이에요. 진짜 지옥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지옥을, 지옥의 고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요, 몸과 영혼으로 십자가에서 지옥의 벌을 한 번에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받을 수 있어요, 지옥의 벌을. 그래서 십자가에서 지옥의 벌을 받고 금요일 날에, 자, 어디 들어가셨어요? 돌무덤에 드르륵 돌문을 열고 돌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냈어요. 장례식을 했어요. 그리고 토요일이 됐어요. 둘째 날이죠, 토요일. 그리고 셋째 날 일요일 아침, 오늘, 오늘 자, 일요일 아침에 예수님이 죽음에서 살아났어요. 네, 죽음, 죽은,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어요. 왜 살리셨을까요? 죄가 없으니까. 죄 없는 사람은 죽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죄 없는 예수님을요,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셨어요. 어, 성경에 다 기록돼 있어요. 예언, 예언해놨어요, 성경에. 자, 그래서 자, 읽어볼까? 시작! 예수님을 믿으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을 얻게 돼요. 자, 지옥에 갈 수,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우와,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지옥의 벌을 다 받으셨네? 그러면은 나는 예수님을 믿으면 어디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천국에 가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막 착한 일을 해서 할 수 있을까? 아니에요. 왠지 알아요? 착한 일을 평생 하다가 죽기 전에 일 초 전에 죄를 지었어, 마음속으로. 그죠? 어렸을 때 이미 지은 죄를 어떡할 거야? 그리고 가끔씩 우리는 죄를 짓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린, 우리의 마음은요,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천국에서 살 수가 없어. 왜냐면 천국에 가면 거기가 지옥이거든요, 우리한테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천국에 가서 우리의 마음이 변하게끔요, 하나님이요, 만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보자. 아까 읽었던 말씀이에요. 자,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요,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가만히 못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사람이 되게 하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독생자가 뭐냐면, 독생자는 하나뿐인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자, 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고 지옥에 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자, 그럼 왜 예수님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지옥의 벌을 받으시고 우리 대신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에 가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늘 죄를 지으면서 지옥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매일매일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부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마음을 모두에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